자, 안녕하세요. 코스모화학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곱게 걷게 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6월 10일 우리 한번 코스모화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도록 해볼게요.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스모화학 좋은 흐름 보이고 있어요. 저점 5월 중순쯤에 찍었는데 거기 비롯해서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그럼 지금 우리가 팔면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걸 팔면요, 지금 여러분들 분명히 후회할 거라는 거예요. 왜? 더 오르니까요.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코스모화학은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2차전지 섹터로 우리가 봐야 된다고요. 그래서 작년에 크게 올렸을 때 그때 작전이 한번 크게 들어왔었잖아요. 2차전지 쪽으로 모든 종목들이 크게 한번 오른 적이 있었어요. 이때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명동사채 주포애들이 크게 주가를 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모화학도 크게 올랐다가 많이 떨어졌죠. 하지만 증권사에서 여러분들 하반기에 다시 한번 2차전지 섹터에 대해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목표 주가를 상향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서 아, 2차전지 테마에 대해 다시 한번 명동사채 애들이 장난질을 한번 치겠구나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게 뭐예요? 지금 유럽 쪽에 폐배터리 합작법인을 지금 세워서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히 이번 연도 하반기 말쯤에 IR 자료에 나오거나 아니면 뉴스로 이렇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건 아마 주총 때 가셨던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살짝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아, 다시 한번 얘들이 폐배터리 쪽에서 강세를 나타내고 다시 한번 유럽 쪽에 있는 모 기업이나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진출을 하겠다고 여러분들께서 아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은 선취매하실 필요가 있어요. 선취매요. 항상 여러분들이 주가가 오르면 그때 오른 이유를 네이버 검색해서 찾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오를 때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할 때 우리가 이런 호재들을 알고 있으면 나중에 크게 오를 때 우리가 그 호재를 띄워서 분명히 주가를 올릴 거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때 우리가 빠져나오면 수익으로 우리가 마무리할 수가 있잖아요. 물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코스모화학을 지속적으로 찍어드리는지 아세요? 저도 많은 종목들, 오르는 종목들을 찍어드리면 저도 조회수 많이 나오고 편해요. 하지만 저는요, 저점일 때 추천을 드려서 항상 고점에 우리가 팔 수 있게 제가 이 채널 운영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남들이랑 똑같이 저는 매수 매도 안 해요. 제가 증권사 다녔을 때요, 코스모 관련돼서 투자 리포트를 써드렸다는 거예요. 그만큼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잘 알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저점이 나오고 분명히 주포는요 35,000원, 40,000원대부터 매수를 했다는 거예요. 이 가짜 하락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물량은 싹 다 가져갔어요. 최근에 특히 30,000원이 깨지는 구간 있죠. 여기서요, 대놓고 얘들이 매수를 했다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에서 잡혔다는 거는 분명히 주포가 대놓고 여러분들의 물량을 아까 다 가져갔다는 거고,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주포가 아, 4만원, 45,000원까지는 분명히 다시 한번 올릴 거고 이때가 첫 번째 지선이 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지선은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코스모화학 여러분들 지금 10% 먹었다고 이거 단타 치지 말라는 거예요. 단타 치는 시간은 여러분들 지났어요. 이제는요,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랠리가 연말까지 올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10% 먹었다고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맞았다고 자랑하는 것 같아요? 저 10% 먹으려고 이 종목 투자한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분명히 지금 대표가요, 장내 매입을 했어요. 장내 매입을 했다는 의미를 여러분들께서 아실 필요가 있어요. 만주 정도를 얘가 샀다는 거예요. 애게 만주 하면 여러분들 이거 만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애기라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분명히 대표이사가 뭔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얘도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장내 매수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최근에 여기 보시면 안성덕이라고 하는 사람이 5월 30일 날 이렇게 공시를 했다는 거예요. 안성덕은 여러분들 대표이사예요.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어떻게 샀냐, 여기 밑으로 내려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5월 24일 날에 3,554주를 샀어요. 평균 단가 28,000원. 야, 저점일 때 잘 샀죠. 그리고 나서 5월 28일 날에 추가적으로 6,776주를 샀어요. 그래서 총 이 사람은 1330주를 갖고 있는 거고, 단가 보세요. 29,516원 해서 평균 단가가 해서 29,000원 정도 되네요. 야, 이 사람이 이거를 뭘 알고 이렇게 샀을까요, 갑자기? 그렇죠. 뭔가를 분명히 내부적으로 알고 있고 이게 분명히 해외 진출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하반기에 분명히 이런 내용이 뉴스에 나올 거고 그때 주가는 지금이랑 크게 다를 수밖에 없겠죠. 제가 이 금액 가지고 여러분한테는 제가 할 말이 없어요. 하지만 대표가 샀다는 거는 분명히 증권사에서도 이거를 긍정적인 시그널로 본다는 거예요. 제가 투자 리포트를 쓸 때 제가 이 주가에 대해서 상향할지 하향할지를 저도 한다는 거예요. 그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대표이사나 임원들이 장내 매수를 했는지 매도를 했는지를 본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매수를 했다는 거는 와, 이제 뭔가 이 사람도 알고 있고 회사에 좋은 시그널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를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겠죠. 제가 아마 이렇게 설명해주는 유튜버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들으시는 분들은 좀 적잖이 당황할 수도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설명해 주는지 아세요? 제가 다른 사람들처럼 여러분들 그 영상 보면 시간 낭비하니까요. 결국 주가가 오를지 떨어질지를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거고, 그리고 어떻게 오를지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니까 제가 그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제가 간만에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렸는데 다 받으셨어요? 제가 여기 보시면 코스모화학을 다시 한번 좋은 수급이 보여진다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6월 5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네요. 여기 보시면 제 번호로 814번한테 보내드렸거든요. 제가 여기 뭐라고 보내드렸냐고 보면 최근 기관과 연기금의 수급이 들어오며 대표의 장내 매입 등 지속적인 주가 긍정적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찌라시로 돌고 있는 동유럽 쪽 폐배터리 진출 이야기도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항목으로 미리 알고 선취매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주는 유튜버가 아마 없었을 거예요. 저도 증권사 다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어디가 저점인지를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영상 아마 많은 분들께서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살짝살짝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포인트로 알고 계셔야죠. 제가 많은 종목들을요, 오르기 전에 이런 거를 살짝살짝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항상 상한가를 치면서 이런 재료를 쓰고 올렸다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이 폴라리스 AI, 여러분들 제가 1,600원일 때 찍었잖아요. 그거 4,000원까지 갔잖아요. 그때 제가 그룹사 통합 이슈가 있을 거라고 하고 제3자 배정으로 분명히 12 발행할 거라고 했는데 그 재료를 통해서 위로 크게 올렸어요. 그리고 코스모화학 여러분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동유럽 쪽에 지금 폐배터리 합작법인 이야기가 돌고 있다고, 증권사에서 이렇게 돌 정도면 생각보다 정확하다고 제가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분명히 이거 주총 가졌던 분들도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런 거를 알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죠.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이유는 하나예요. 제가 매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케어해드리려고. 그럼 여러분들도 당연히 제 문자를 받으려면 저한테 요 문자를 주세요. 여기다가요, 코스모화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실 건 아니면 코스모라고 보내주세요. 제 개인 폰이거든요. 여기다가 코스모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다음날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시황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매일은 아니지만요. 제가 특이사항이 있거나 아니면 수급 쪽에 어떠한 여러분들 놓칠 만한 포인트들이 있으면 제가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도 당연히 저를 따라오시면서 매수 매도하시는 게 좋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많이 올려드린 거 아세요? 여기 보시면요, 제가 최근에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세 개 중에 제가 저점을 맞췄다는 거예요. 걱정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데 지금 세력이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이 가짜 지금 개인, 제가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한 번만 볼게요. 5월 24일 날에 첫 영상을 올려드렸거든요. 공교롭게도 제가 최저점인 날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투매를 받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제가 증권사 다니면서 여러분들 프로그램 매매를 썼어요. 지금도 여러분들 제가 프로그램 매매를 쓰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세력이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이 가짜 하락에 속으실 필요가 없다. 야, 여러분들 저는 똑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최저점을 맞춘 게 우연일까요? 아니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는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프로그램은요 증권사랑 기관도 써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세력은 가짜 하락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투매 물량을 전날에 싹 다 쓸어 갔다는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셨고, 이때 여러분들 손절하셨으면 분명히 후회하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제 영상 보시고 제 문자 받으신 분들은 그래도 지금 적어도 홀딩하고 계시잖아요. 저는요 이 채널 철저하게 수익률로 제가 증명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도 저를 따라오실 필요가 있겠죠. 이 영상이나 문자가 조작이 될까요? 절대 안 돼요. 그럼 여러분들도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면 여러분들도 저한테 코스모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알아듣고 여러분한테 타점 문자 오늘처럼 다시 한번 보내드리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진짜 증권사 다녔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오픈을 해요. 이 자격증, 자문역 자격증은요, 꼭 금융권에 다녀야만 딸 수가 있어요. 제가 총 7년의 금융권 생활했고 3년은 은행에서 PB로 근무를 했고 이직을 해서 4년은 여의도는 뭐 증권사에서 제가 애널리스트로 근무했다는 말이에요. 여기 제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 날짜도 여러분들 최근이에요. 제가 오픈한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게 분명히 다시 한번 나올 거고 주가 오를 거니까 여러분들 단타 치지 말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블라인드 계정을 제가 오픈을 해요. 이 블라인드 계정 중에 은행 게시판을 제가 어떻게 갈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제가 다녔기 때문에 은행 계정이 남아있으니까 제가 갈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은행 사람들이 쓴 글을 제가 읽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진짜 제가 오픈할 거 다 오픈했고 이렇게 오픈한 유튜버 아마 없었을 거고, 제가 저점일 때 저 혼자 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저는 고점일 때 영상을 안 찍어요. 저는 최소 우리 구독자분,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은 저점일 때 매수했다가 고점일 때 팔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일단 차트로 돌아와서요. 최근에 수급을 제가 여러분한테 유의미한 수급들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은 다음에요, 기관이 정말 싹쓸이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세요. 여기 투신에서도 정말 많이 샀고, 그리고 연기금이 최근에 들어왔어요. 그거 아세요? 작년에 연기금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펌핑이 왔던 거. 그렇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 대세 상승이 올 수 있으니까 이제는 여러분들 단타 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까지 강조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거 상승분 다 먹어야지 잘하는 거예요. 주식을 우리가 이게 10% 먹었다고 이거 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는 다시 한번 이렇게 오를 거니까 이번 연도 말까지 기다리면 제가 말씀드렸죠. 8만원, 9만원대 다시 한번 여기 저항선 있다고. 우리는 여기서 팔아야지 지금 여기서 팔 이유가 없겠죠. 이때 개인들이 정말 많이 매수할 거고요. 그때 유튜브에 다시 한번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폐배터리 관련해서 어떻게 된다. 그때 그 사람들한테 물량 넘기고 우리는 빠져나가면 돼요. 남들이랑 여러분 똑같이 하면 돈 못 벌어요. 항상 제가 강조를 드려요. 그럼 여러분들도 당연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수 매도 하시려면 당연히 제 영상 자주 보시려면 밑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이거 타점 문자 매도하는 그날까지 보내드릴게요. 제가 매도하면 더 이상 문자는 없을 거예요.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